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이번 시간에 또 오랜만에 엔씨소프트 좀 이야기할 건데요. 어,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지금에서 엔씨소프트는 이제 신용이 잠겨 있습니다. 그래서 신용이 일 점 삼 퍼센트, 좀 거의 사 퍼센트까지 됐고요. 신용 매매 동향 보시면은 하늘을 뚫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거품이 쭉 빠져야, 빠져야 됩니다. 이게 빠지려면은 하나밖에 없어요. 전저점에 대한 공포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 이 전저점까지 가게 되면요, 오십만 원을 뚫게 되면요, 여기를 뚫게 되면은 아마 신용 물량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. 예, 분명히 저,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 절대 이 엔씨소프트를 매수 관점으로 보면 안 된다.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. 그걸 좀 명심하시고, 대부분 이제 떨어졌다고 매수하시는 분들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, 이 전반적인 흐름을 안 보고 그냥 떨어졌으니까 올라가겠지, 어, 이벤트성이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. 실제로 이거는 실적의 악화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이슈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구월 달에 이제 어느 정도 매출액이 나왔죠. 어, 나올 겁니다. 음, 삼 분기 매출액이 나와, 나왔을 거예요. 그런데 그때 만약에 좋은 결과를 아마 경영진에서 <clears throat> 들었을 겁니다. 거의 한 주 단위로 들었을 거예요. 그때 이제 실적이 좋다면은 반등이라는 게 나왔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아니라, 어, 지금 반등이 아예 안 나온 것을 보면은 그 내부자의 그, 그 실적 내용도 보면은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추, 어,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되고, 거래량이 지금 터지고 있지만은 얘가 보시면 계속 힘없이, 어, 전, 전저점을 깨면서 가고 있어요. 이거 진짜 안 좋은 거고, 이런 종목들, 이런 것도 흔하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 여기서 매수하면 안 되고요. 신용이 털, 털릴 그 시점은 이 오십만 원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전저점 보이시죠? 직전 저점? 여기를 뚫을 때 어마어마한 공포였어요. 그죠? 그 다음날 뚫었을 때도 공포였습니다. 근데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는 공포가 없어요. 왜? 니, 니 맘대로 해라. 이런 식의 이제 자포자기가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손절을 생각하는 구간은 이 오십만 원입니다. 오십만 원 round figure도 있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은, 어, 될 것 같아요. 일단 백만 원대에 물리신 분은 없겠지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백만 원 round figure 말씀드렸고 거기서 다 매도를 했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기존 주주분들은, 그리고 저, 제 영상을 보고 백만 원에 매도를 했던 분들은 다시 한번 복귀하고 그래 원칙을 지키자라는 생각을 꼭 하세요. 하시고 지금 위치에서는 오십만 원에 대한 공포가 조금씩 다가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 공포는 하루아침에 올 겁니다. 그 공포 속에서 어, 신용 매물이 털리고 그 신용 매물을 싸게 받는 과정에서, 어, 저점을 형성할 수 있다. 그거는 여러분 꼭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보시면은 예, 이렇게 보시면은 외국인이 계속 팔아제끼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달 동안에 백십만 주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외국인이 매수한다는 그런 시그널을 줬을 때 절대 그 뭐랄까요, 매수를 따라붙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외국인이 산다고 해가지고 따라붙으면 안 되고요. 예, 이 점 꼭 명심을 하시고, 어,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대차, 대차거래 내역입니다. 엔씨소프트 보시면은, 어, 대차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. 그래서 대차 증감 수량이 보시면은 엄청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오십만 주 가까이 늘어나고 있고요. 한 달 사이에 거의 오십만 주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, 어, 공매도도 타겟이 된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왔을 때 절대로 지금, 어, 따라 붙으면 안 된다. 여러 가지 뭐 수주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도 있고 자사, 자사주 매입도 있지만은 그런 것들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고, 어, 대세가 지금 너무 하락을 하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전저점을 계속 깨면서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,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정말로, 어, 주의해야 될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스터디 하시면은 내가 다음 종목에, 어, 다음 거에 이런 걸 물렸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사실은 원래 이 전저점은 지켜야 될 자, 자리이고 해봤자 한 칠십만 원 정도, 어, 그 정도 위치에서, 어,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전저점을 형성하는 그런 위치가 맞는데, 지금은 매출과 직격된 그런 매, 그 이벤트성, 어, 이슈이기 때문에 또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다. 그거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건 지금 보유주분들은 상당히 힘드시겠지만은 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요. 뭐 손절을 해라 뭐 해라 말씀드리기 그렇고, 어, 관심 깊게 지켜보시는 분들 꼭 이거는 공짜로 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 깊게 보세요. 보시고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저점 매수 하시는 분들은 아직은 발톱을 좀 숨겨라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점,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